안녕하십니까. 찍사방송 임낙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헷갈려 혼란스러워하는 꽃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 꽃은 백일홍이라고 불리는 두 가지의 꽃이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대로 배롱나무와 백일홍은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백일홍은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이고 배롱나무는 부처꽃과에 속하는 작은 키나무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다른 꽃이 백일홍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한해살이 풀인 백일홍도 백 일 동안 꽃을 피운다는 뜻을 갖고 있으며 백일홍나무라고 불리는 배롱나무 역시 칠월부터 시월까지 백 일 동안 꽃을 피운다고 해서 두 식물에 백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백일홍나무와 같은 뜻의 목백일홍도 배롱나무를 이르는 말이고 처음에 백일홍나무로 부르다가 점차 배롱나무로 불리지 않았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백일홍과 배롱나무가 다른 점은 백일홍이 한 번 피운 꽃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것과 달리 배롱나무는 가지에서 새로운 꽃을 반복해서 피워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꽃이 다 떨어졌나 싶다가도 어느새 만개해 있는 것이 배롱나무의 매력이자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모두가 헷갈려해서 그런지 몰라도 최근에 원예학회에서 배롱나무를 백일홍이라 하고 초화인 백일홍을 백일초로 정리하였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초화인 백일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백일홍은 북아메리카 원산으로 국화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로 줄기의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이고 잎은 마주나며 잎자루가 없고 달걀처럼 생긴 길동근 모양입니다.
유월과 시월에 줄기 끝 또는 잎 겨드랑이에서 꽃줄기가 나와 빨강, 노랑, 보라, 흰색, 옅은 노랑색으로 피나 원래의 색은 자주색 또는 포도색이었으나 원예 품종에는 녹색 및 하늘색을 제외한 여러가지 빛깔의 두상화가 오랫동안 피고 번식력도 좋아 각지에서 관상용으로 많이 심는다고 합니다. 꽃말은 행복, 인연이라고 하며 파종기는 삼월에서 오월이며 개화기는 유월에서 시월까지 백 일여 동안 핍니다. 백일홍이라는 이름은 화기가 길어 백 일 동안 붉게 핀다는 뜻에서 유래한 것이라고 하며 백일홍은 본래는 보잘것없는 잡초였으나 여러 화예가들의 손을 거쳐 개량되어 지금의 백일홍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재희의 물보에 나오는 것으로 보아 정확한 도래 경로는 알 수 없으나 천팔백여 년 이전부터 관상용으로 재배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백일홍나무라고 불리는 배롱나무를 알아보겠습니다. 배롱나무는 원산지는 중국 남부이고 대한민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등지에서 약 삼십여 종이 분포하고 있는 부처꽃과에 속하는 낙엽 소교목입니다. 꽃이 한 번에 피고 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 날에 걸쳐 번갈아 피고 져서 오랫동안 피어있는 것처럼 보여 백일홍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배롱이라는 이름은 백일홍의 소리가 변해서 배롱으로 되지 않았을까 추측합니다. 키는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줄기는 매끄럽고 담 갈색을 띠며 어린 가지에는 잔털이 나고 잎은 마주나며 길 둥글며 잎자루는 거의 없습니다.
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붉은 꽃이 가지 끝에 모여 피고 있습니다. 꽃잎은 여섯 개이며 수술은 삼십 개에서 사십 개인데 그중 가장자리 여섯 개는 나머지 것에 비해 길이가 깁니다. 꽃은 붉은색이고 열매는 시월에 익습니다. 백일홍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이것은 꽃이 오랫동안 피어있는 데서 혹은 개화기간이 백 일 정도라는 의미에서 유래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꽃의 색깔은 품종에 따라 흰꽃, 자주빛 꽃이 있습니다. 배롱나무의 다른 이름에는 목백일홍, 양반나무, 간질나무, 간지름나무 등 여러 가지가 있으며 최근에는 원예학회에서 배롱나무를 백일홍이라 하고 초화인 백일홍을 백일초로 정리하였다고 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롱나무의 꽃말은 부귀, 떠나간 벗을 그리워함인데요. 우리 선조들은 배롱나무가 부귀영화를 가져준다고 믿어 고택에서 많이 볼 수 있지만 지금은 관상용으로 많이 심고 있어 조금만 주위를 살펴보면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찍사방송 구독자 여러분, 이제 백일홍꽃과 백일홍나무를 구별하시리라 믿습니다. 오죽하면 여러분의 혼동을 줄여드리려고 원예학회에서 초화인 백일홍은 백일초라 하고 백일홍나무를 백일홍이라고 구별했겠습니까? 저희 찍사방송은 이렇게 알 듯 모를 듯한 우리 주위의 생태를 추적 취재하여 여러분에게 보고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직 구독을 하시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촬영, 편집, 내레이션의 찍사방송 임낙관이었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